처음 만에 치팅인 것 같은데 어떠신가요?
매우 기대되고 설렙니다. 아주 좋죠.
오늘도 뭔가 치팅데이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하루 정도는 괜찮잖아요.
아니, 하루가 아니잖아.
오늘 친구 만나서 술 조금 먹을 겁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진짜 간절히 이기고 싶다. 곤약 비빔면을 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브레이크 타임에 운동 겸 볼링 치러 왔습니다. 오, 오. 오늘은 근력 운동 조금만 하고 자겠습니다.
오늘 점심은 샐러드만 먹었어요. 지금 한 일곱 시간, 여섯 시간, 여섯 시간 지났는데 금요일까지 단식을 진행하겠습니다.
근데 이거는 근육량이 높은 누가 이기는 맛있으십니까? 사진에서 보셨다시피 오늘은 닭가슴살과 닭가슴살 소시지. 여자친구가 지금 몇, 며칠째지? 거의 한 이 주 이제 가까이 계속 도시락 싸주고 있는데 꼭 이겼으면 좋겠네요. 닭가슴살 이렇게 해서 먹으면은 한 달 더 싹 가능일 것 같은데? 내가 지금 살이 빠지면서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다리 꼬면서 밥 먹어도 이제 불편하지가 않아요.
지금 체육부를 타러 갑니다.
네, 진짜 단식한 지 삼십 시간 된 것 같습니다. 진짜 삼십 시간 동안 물만 먹었어요. 이제 내일 하루 버티고 다음날 이제 인바디 재는데 하, 솔직히 질 것 같아요. 진짜 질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절 뽑으신 분들 죄송합니다. 흑돼지가 미쳤어요, 미쳤어. 너무 마음을 단단히 먹었더라고요. 아, 최근에 과음 한번 해가지고 엄청 후회하고 있는데 단식으로 제 마음을 치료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아침까지 단식 꼭 성공하겠습니다. 벌입니다, 벌. 저한테 주는 벌. 이렇게라도 해서 지더라도 아쉽게 지겠습니다, 여러분. 알겠죠?
다이어트 긴 시간이 끝나갑니다. 오늘은 너무 힘든 날이라서 수염이 많이 자랐기 때문에 왁싱을 하러 왔습니다. 이제 막 왁싱을 끝내고 나왔습니다.
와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랍니다. 모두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까지 저는 쉐이크보다 근력 운동 조금만 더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백돼지입니다. 단식한 지 사십팔 시간 됐는데 내일까지 단식하고 인바디 재, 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계기로 진짜 살 많이 뺐으니까 잘 유지할 수 있도록 평소, 평상시에도 노력하겠습니다. 정말 대표님한테 감사드리고요. 살이 너무 많이 빠져서 뿌듯합니다. 지더라도 상관없어요. 이만큼 빠졌으니까 남은 시간까지 꼭 단식 성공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마지막 날입니다. 이제 내일 인바디 잴 거고요. 지금 단식 계속 하고 있고 한 오십 시간째 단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이라 끝이 보여서 좋아요. 다들 저를 응원해주신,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지더라도 미워하지 말아주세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진짜로.
이번 대결, 예, 이제 최종화까지 저희가 다 지켜봤는데, 저는 백돼지가 지금 마지막 끝에서, 예, 그 다이어트를 자기가 하고 있다는 걸 자각을 하셔가지고 그나마, 예, 지금 막 금식 다이어트를 하셨는데, 예, 좀 약간 그 성과가 요번 대결에 좀 큰 반전을 주지 않을까 싶어서 전혀 동정표가 아니고, 예, 응원하는 입장으로서 현님은 누가 이길 것 같으신가요?
네. 오십 시간째. 음. 이번 대결은 지난번 그냥 돼지 근육돼지랑 조금 다르죠?
예, 맞죠.
어, 단순하게 몸무게만 빠지는 게 아니라 근육량도 평가를 한다고 알고 있는데, 사실 얘기해서 이번 영상에서 흑돼지가 보여주는 거 아령 열심히 드시더라고요.
그쵸. 예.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 아무래도 흑돼지가 이기지 않았을까. 흑돼지가 이길 것 같습니다. 최종 승리는 흑돼지 이길 것 같습니다.
최종 승리는 백돼지가 이길 것 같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나 원숭이가 된 기분인데 여기 다 쳐다보고 있거든요?
아 근데 너무 뺀 거 아니야? 이거 몸에 좀 이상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좀 더 빼야죠. 아, 두근두근.
오! 정배에 갔다고 생각했는데 역배에 갔네.
뭐 아무튼 길고 긴 시간이 끝났습니다.
망했어. 맞는가?
아, 맞아요.
맞는가? 네. 어, 그렇지.
묶을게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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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리고 그 갈아입으실 때 이거 목걸이 빼세요. <laughs> 혹시 모르니까.
살아가지고.
먹을게요.
아, 예. 좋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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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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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지금 어떠세요? 추종자들이 지금 이거 하나만 보고 있는데.
죄송합니다.
진짜 제 휴무 챙겨주실 거라 믿습니다.
저 왜 찍으셨어요?
그렇지, 그렇지. 오! 생각보다 많이 빠졌는데? 고생했어요, 진짜. 삼겹살 맛있고, 아웃백 맛있고. 화당 맛있지? 못 먹어서, 없어서 못 먹지?
맛있지, 맛있지. 이렇게 먹었는데 이만큼 뺀 게 어디예요? 아쉽네요. 진 것 같은데 죄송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과학적 피트니스 대구 피트니스 대표 정정환입니다. 이번 백돼지와 흑돼지 다이어트 대결이 드디어 막을 내렸습니다. 이번 우승자가 누가 될지 매우 궁금하시죠? 제가 지금부터 결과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백돼지는 지난번 체지방을 측정했을 때 사십이 점 구 킬로그램의 체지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현재 삼십이 점 이 킬로그램으로 마이너스 십 점 칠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그리고 흑돼지는 지난번 삼십이 점 팔 킬로그램의 체지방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번 이십사 점 오 킬로그램으로 마이너스 팔 점 삼 킬로그램을 감량했습니다. 그래서 백돼지는 체지방 감량 점수가 백칠 점, 그리고 흑돼지는 체지방 감량 점수가 팔십삼 점이었습니다. 자, 제일 중요한 건 체지방도 체지방이지만 골격근량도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죠. 골격근량이 내가 가지고 있는 체중에 비해 사십 퍼센트를 유지하지 못한다면 마이너스 점수가 감점이 부여된다 했습니다. 자, 이번 결과 어떻게 됐을까요? 백돼지는 골격근량을 삼십팔 점 일구 퍼센트를 유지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감점 십칠 점 팔 점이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흑돼지는 사십일 점 육 퍼센트를 유지했기 때문에 플러스 십 점 사 점이 되었습니다. 자, 이번 최종 결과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백돼지 팔십구 점 이 점, 흑돼지 구십삼 점 사 점. 그래서 결과 흑돼지 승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번 결과 흑돼지 우승하게 된 이유는 바로 골격근량입니다. 이 골격근량이 부족했다라면 오히려 마이너스 감점이 되었을 텐데 이번 점수에서 어, 플러스 점수를 받았기 때문에 흑돼지가 승자가 되었습니다. 네, 어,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요. 이번 다이어트 끝이 아닙니다. 어, 건강을 위해서는 항상 건강한 다이어트가 매우 중요하겠죠. 네, 지금처럼 골격근량을 잘 유지하면서 체지방을 많이 뺄 수 있는 그런 건강한 다이어트 계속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다들 너무 수고하셨고 앞으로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물론 백돼지도 많이 고생을 했고 백돼지보다 제가 그만큼 덜 먹어서 그런 것도 있고, 제일 이번 승리 대결을 통해서 가장 큰 이유가 아무래도 여자친구가 좀 많이 옆에서 도와주고 도시락도 많이 싸주고 해서 그나마 좀 버티고 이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뭐 승리해서 너무 기분 좋고 놀러 갈 생각에 더 기분 좋고 오늘은 되게 기분 좋은 일만 있는 것 같은데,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 뭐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저희 매장 직원분들, 아니면 뭐 디지털 부서 분들, 이제 여자친구까지 뭐 저 응원해 주신 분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그 응원해 주신 거에 저는 보답을 했다고 생각을 해서 또 너무 뿌듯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백돼지입니다. 비록 졌지만 잘 싸우지 않았습니까? 진짜 아쉽게 졌는데 아쉽지도 않아요. 제가 덜 노력했으니까 졌다 생각합니다. 아, 저 뽑으신 분들 죄송하고요. 어, 그리고 흑돼지 여행 잘 갔다 오고 휴가 잘 다녀오고 맛있는 거 많이 먹으러 가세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이어트 하면서 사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먹고 싶은 거를 못 먹고 참고 이렇게 하는 게 제일 힘든 거잖아요. 사실 사람이 먹는 재미로 사는 것도 있지만 뭐 그것을 떠나서 더 열심히 노력하고 화이팅 하시고, 다이어트 하시는, 지금 다이어트 시도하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아, 이제 다이어트를 하면서 운동을 오랜만에 해보니까 또 재밌더라고요. 어, 밖에서 뛰니까 저녁마다 이제 좋은 공기도 마시는 것 같고, 다이어트 끝났지만 이제 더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취미로라도 조금씩 조금씩 뛰고 먹으려고요. 맛있는 거는 포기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제, 이제 이, 이 몸무게 유지하면서 천천히 천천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